아야야야야야야. 빈땅입니다. 오늘은 양산 황산공원에 위치한 국화축제 보러 왔습니다. 국화축제. 혀가 뭐 보러 왔다고? 국화축제랑 에그페스타 두 가지 보러 왔습니다. 사람들 엄청 많네 이거. 일단은 한번 에그페스타 먼저 가보자. 부스 체험 끝나기 전에 공연하는 갑네. 다른 축제인가? 낙동강 10월에 깔끔하게 잘 돼 있네. 그래도 여기가 말로만 듣던 에그페스타. 귀여워.
뽑기 하면 안 돼?
일단 한 바퀴 돌고 한번 쓱 훑어보고. 원래 부활절. 좋아. 부활절. 오, 너무 귀여운데. 여기 비었습니다. 뒤통수 하트네.
여기 담아주세요.
줄이 뭐지? 여기까지 있는데 줄이. 뭐 주는? 와. 세게 세게. 그렇지. 아, 아, 쿠폰 한 장.
한 장입니다.
됐다. 됐다 됐다. 사고.
아, 됐다. 쿠폰 두 장.
아, 할머니랑 가.
아, 메모장. 메모장. 메모장.
메모장.
메모장.
메모장. 메모장.
아니요.
이거 카메라로 보면 이게 메모장입니다.
네. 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래요. 아, 예, 아, 예. 홍보 많이 하겠습니다. 제가 올려서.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계란 12개, 12구 득템. 야, 득템하고 왔다. 뽑기 한 마리 가자. 뽑기 시켜주기로 했으니까. 뽑기 얼만데? 뽑기 한 가봅시다. 약속 지키러 왔습니다. 누나랑 같이 하자. 집입니다. 뽑기 맛집.
할머니 뽑아. 할머니 하나 뽑아.
자, 뽑기에서 3등 부채 걸렸습니다. 아, 좋네. 자, 아, 포토존이 있네 이게. 진짜 크네. 왕난 왕난. 와, 끝이 안 보인다. 끝이 안 보여. 에그야페스타 다 보고 국화축제 한번 길 따라 가봅시다.
응. 하고 싶어가지고.
꼭 해야 돼.
어? 아니 엄마 아빠는 엄마 밀어주고 민혁이는 안 밀어.
야, 거꾸로 빨리 가자. 알았지?
코스모스 보러 가자.
가자. 이쁜 길을 따라서 자, 한번 갑시다. 와, 진짜 영국의 한적한 시골 마을 그 길 같네. 아, 갈대밭 있고 이게 갈대밭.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마. 악어가 나올 수도 있어. 쑥이 많아서 너무 쑥스럽습니다.
아니 여기는
아, 한 폭의 그림이다, 그림.
나는 개띠인데?
피카소가 따로 없네.
야, 갈대밭 또 진짜 드디어 찾았네. 1시간 반을 걸어서 왔다. 와, 야, 아쉽네 진짜.
너무 이쁠 건데, 그지?
이렇습니다.
없어, 뭐 없어.
엄청 넓어. 우와, 끝이 없다.
저 안에 들어가야 돼. 엄마 봐, 거기 봐봐. 거기 베리.
야, 이거 알파카가 말 아니야?
색 입장.
토끼네, 토끼. 이거 코봉이야?
저기 버스 타는 거 있어.
코봉이. 야, 버스 타자. 열아 기다려. 줄 서, 줄 서. 사진 찍고 있어. 택시도 있고 버스도 있고. 택시 한번 찍어볼까 한번. 밤이라도 느낌이 있다 근데.
와, 이러니까 이쁘네.
밤에도 다 이게 불빛이 일어날까 다 보이네 그래도.
아니, 이러니까 이쁘네.
성이 있네, 성. 아, 이건 무슨 성이지? 김규성 다음으로 멋진 성이네. 뽀로로.
가고 파는 가자.
오, 삼량대문 옆에 청룡 있네, 청룡. 야, 청룡 진짜 이쁘네.
거기, 여기 좀 더.
별이가 별이에 들어가서 별이 사진 찍으려네. 들어가면 안 돼. 앞으로 앞으로.
어디지?
지도에서 어디로 갈지 봐봐.
아, 지도에
집으로 가는 길. 야, 또 이제 또 친해졌네 둘이서. 아까 싸우더만. 하지마 하지마 누나.
아, 나 물가 얘네가 잘 생겼어.
아주 오늘 너희들 잠 잘 자겠네. 제발 제발 9시 전에 자라 오늘.
뛰어라, 뛰어라, 둘 다. 뛰어라.
자, 합니다. 하나. 실패. 뛰자. 이제 철수하는 길인데 이게 밤이 되니까 앞이 좀 안 보이네. 어우, 와, 자빠질 뻔했다. 조심해. 이거 자빠질 뻔했지.
오뎅 하나씩 먹을까?
오뎅 어디 파는데?
오뎅 하나씩 먹을까? 에피타이저로. <laughs> 에피타이저래.
잠깐 이쪽 오십시오. 예.
하나씩만 먹자. 밥 먹어야 되니까.
거야. 내 거야.
두레 축산. 특란이 6,000원이네. 헐다 헐어 완전.
세판 주세요.
세 판.
예, 한꺼번에 세 판 싸면 될까요?
예, 세 판. 아니,
아니, 따로 따로. 다 다른 집.
아, 한 판씩 한 판씩이요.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에이, 뭐 그냥
아, 그러면
세 판 하자 그래. 세 판 해갖고 가서 풀면 되잖아.
엄마 집에 가서 또 먹는다고?
그게 낫지. 계란도 맞죠? 한 바구니 담아야죠, 맞죠?
<laughs> 그렇네요.
아, 그거 아닙니까 그거?
와, 맞습니다.
아무 때나 갖다 주시고.
좀 단디 먹고 주십시오.
예.
어반자카파 왔습니다. 자, 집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안녕.
별이야, 네가 중간에 앉아. 엄마 안 돼.